제가 토요일 밤에 꿈을 꿨었어요. 한 두 달 됐나 싶을 거예요. 주일날인데 기도회를 하는데 윤 후보라고 있잖아요. 그 위에서 그렇게 뭐 기도를 하는 거예요. 뭔 기도를 하냐 하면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. 이쪽에 이제 동쪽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? 동쪽 지역에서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만들 때 그때 항상 지역주의 타파가 핵심이었어요. 핵심. 그래서 이 지역에서 그 우파를 지지하지 못하도록 막 지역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 지역에서 우파를 찍는다 하면은 그 가치 때문에 우파를 찍는 것이 아니라 지역주의 때문에 우파를 찍는 것으로 그렇게 매도를 했단 말입니다. 저희 젊을 때도 그랬어요. 우파를 찍으면은 그 지역주의고 좌파를 찍으면은 그 지역에서 좌파를 찍으면 좀 깨어있는 것처럼 의식이 있는 것처럼 그런 시각으로 봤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그, 그 이미지가 좋지 않습니까? 아, 내가 좀 의식 있는 사람처럼 다른 사람한테 보이기 위해서는 좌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지역에서도. 그래서 깨어있는 것처럼. 그게 아닌 거예요. 그게 이제 착각을 이미지화를 해가지고 착각을 심어가지고 그 착각이 표에 영향을 행사하도록, 물론 우파가 잘못한 것도 있고 그래야지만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 더 씌우기, 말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? 우파를 악마로 그리고 말이죠. 다 악마가 아닌데, 박정희가 다 잘못한 것이 아닌데 그렇다 이 말이에요. 물론 박정희를 좋아해서 이승만을 버린 그런 패착도 있죠. 우파의 가치에 있어가지고 이승만과 박정희인데 이승만이 항상 먼저고 그 다음이 박정희여야 되는데 이승만을 버리다 보니까 그 이승만의 자리에 김구가 대신 박정희의 과오도 있는 거죠. 박정희가 군인이지 않습니까? 어쨌든 간에 군인이다 보니까 그 군인하고 약간 맥락이 같은 항일운동을 한 사람이 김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박정희가 김구를 이렇게 띄운 측면도 있죠. 김구의 마지막 생은 과오가 있는데 그런 거는 부각을 시키지 않은 거죠. 민비의 그 삶이라는 것은 마지막 생의 과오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민비, 명성황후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여자의 그 과오가 있는데 과오가 뭐 치명적이죠. 국가를 말아먹은 여자니까. 그런데 일본인에게 죽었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그 삶을 전체적으로 미화를 시키지 않습니까? 정말 민비는 백성에게 못할 짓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. 이 백성의 관점에서 보면 민비는 정말 악녀거든요. 악녀. 그런 악녀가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런 악녀가 없는데 단지 일본인에 의해서 죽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드라마에서 막 미화를 시키니까 역사적 사실이 아닌 것도 그냥 사실인 것처럼 밀어붙이고, 그 예쁜 드라마 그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하니까 그 연예인을 통해서 민비를 보는 거죠. 그러니까 민비의 얼굴에 분칠을 해주는 거죠. 이렇게 예쁘게 화장을 해준단 말이에요. 다른 나라의 역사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 특히 그런 게 심한 거죠. 우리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은 그 고종인데 조선 왕조가 마지막에 이 나라를 팔아먹은 거죠, 일본에게. 그런데 실제로 뒤에서 오더 내린 사람, 칼을 그 쥐어준 사람은 비판을 적게 받고 실제로 칼을 휘둔 사람이 비판을 많이 받는 거죠. 사실 그거는 정의롭지 못한 거죠. 조폭에서 칼을 준 놈이 더 나쁜 거죠. 야, 돈 얼마 줄게. 그 사람이 없으면 살인은 안 일어나지 않습니까? 청부살인이 안 일어나잖아요. 그 사람이 없으면 원인을 제공하고 살인하도록 교사, 지시한 그 사람이 더 나쁜 거죠. 행동대장보다도. 우리나라도 그렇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왕조의 끝은 어떻습니까? 조선이 망해도 그 왕조는 망하지 않았지 않습니까? 일본의 황실의 복속, 복속이라고 합니까? 일본 황실에서 대우를 받으면서 조선 총독부가 주는 세금 같은 거죠. 그거를 받으면서 매년 일본이 망할 때까지, 사십오 년까지 말이죠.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망될 때까지 그 돈을 받거든요. 엄청난 돈을 받습니다. 조선 총독부로부터 조선 왕조는 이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사도 계속 지내고 조선시대 왕조에서 그 지내던 그런 제사 있지 않습니까? 그 돈을 가지고 계속 지내오고 왕실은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계통을 비슷하게 이은 것이, 심하게 이은 것이 북한 아닙니까? 북한. 조선이라는 나라, 북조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는 그렇게 이어갖고 우리나라는 단절했지 않습니까? 이승만이 그 역할을 국부와 같은 역할을 한 것이고, 민주주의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 민주주의, 미국에서 이승만이 배워와 가지고 정말 이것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기적과 같은 일이죠. 기적과 같은 일. 기독교도 거기에 함께 역할을 한 것이고, 어느 정도 민주주의가 또 교회 없이는 잘 안 되거든요. 이게 어느 정도 이타적인 사람들이 구성원이 숫자가 돼 있어야 돼요. 맨날 다투면 그 뭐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운다고 그 되는 게 아닙니다. 싸워가지고 그 사람들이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저 문재인 꼴나는 거죠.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된다고 할 때에, 지금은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기초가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우리나라에 이런 기초가 없을 때에, 약할 때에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고 해보세요. 베네수엘라 꼴나는 겁니다. 베네수엘라 꼴나는 거죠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이제 후보를 결정을 하고, 그죠? 후보를 결정하는 그런 투표를 하고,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할 것인데 또 여론조사 반영을 할 것이고, 그래서 제가 한 두 달 됐나요? 두 달 넘었나? 꿈 이야기를 안 드려야 되는데 제가 토요일 밤에 꿈을 꿨었어요. 한 두 달 됐나 싶을 거예요. 주일날인데 기도회를 하는데 윤 후보라고 있잖아요. 그 위에서 그렇게 뭐 기도를 하는 거예요. 뭔 기도를 하냐 하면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막 속에서 몇 사람 모여가지고 주일 오전 새벽에서 오전 사이라고 해야 되나, 그래 기도를 하는 거예요. 또 교회하고 관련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막 기도를 하는데 속에서 막 기도를 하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와서 이 내 마음을 녹여가지고 이게 눈물이 그냥 흐르고 뜨거운 것이 막 올라와서 얼굴도 뜨거워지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간절함 속에서 나오는 그 슬픔이라고 할까요? 간구라고 하는 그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. 눈물을 흘리고 막 이렇게 해서 뜨거워져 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, 생시에는 나는 그렇게 어떤 특정한 후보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지는 않아요. 그냥 일반적인 기도를 하지. 제가 어떤 분에게도 말씀드렸지만은 박근혜 탄핵할 때 그때만 너무 슬퍼가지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 박근혜 문제도 문제지만 이 나라 망했겠다는 그 위기의식이 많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밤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좀 늦게까지 그, 그때 내가 마음이 너무 슬프기도 하고 가슴이 너무 아프기도 하고 해서 내가 기억은 있어요. 오랫동안 기도한 그게 좀 있어. 근데 보통 정치를 위해서 막 그렇게까지는 기도를 안 해요. 살기도 바쁘고 그 외에도 우리 일상이 또 있지 않습니까? 기도 생활 한다 하더라도 우리 일상적인 또 기도가 있고 부르짖는 기도 한다 하더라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할 수는 있지만 어떤 특정한 정치인을 위해서는 그렇게 잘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 하는데 또 우리가 실망도 하고 해가지고 과거에 또 황교안 위해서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 하고 기도했는데 또 실망이 되고 이러니까 마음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 하는데 사실은 정치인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. 그죠? 나라가 대통령 하나 잘못되니까 보세요. 행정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입법, 사법, 행정이라는 그 권력이 있지만은 사실은 행정부가 제일 강하죠. 민주주의 국가에서 행정 조직도 제일 많고 돈도 제일 많이 쓰고 인사권도 제일 많아요. 인사권, 중요 인사권들을 행정부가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. 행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입법, 사법 다 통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독재를 하잖아요. 독재, 독재를 할 때 항상 대통령이 독재하는 수는 있어도 국회의장이 독재를 한다든지 대법원장이 독재를 한다, 헌법재판소 소장이 말이죠, 독재를 한다, 이런 건 없거든. 다 보면은 독재를 흘러갈 때에 행정부의 권력을 가지게 될 때, 왜? 군권을 군사, 경찰권, 인사권, 군대하고 경찰들하고 관련돼 있는 공무원들하고 관련돼 있는 이 인사권을 다 행정부에서 가, 가지게 되거든. 대통령이 가진단 말이에요. 과거로 치면은 여러분 삼국지나 이런 거 보세요. 아니면은 뭐 조선시대 역사를 보세요. 항상 군권을 가진 자가 실권자입니다. 그리고 옛날에 조선시대 역사 이런 거 보면은 태정, 태세, 문단세 할 때 뿌리 깊은 나무 이런 데 보면 그 나오잖아요. 세종 임금한테 초기에는 태종이 군권을 안 주는가 그렇잖아요. 군사는 자기가 관리를 한다든지 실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예요. 태조도 막 군권을 안 넘기려고 그렇게 하고, 권력의 핵심이 군권이거든. 군사 관련해가지고 그 인사권 말이죠. 병력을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느냐 어떻게 하느냐. 다 거기서 혁명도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. 박정희도 거기서 혁명을 하는 것이고, 뭐 다른 나라 다 마찬가지 아니겠어요. 어느 나라나 군권이라는 것이 행정부에서 가지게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이제 문민시대가 돼 있지만은 그 정도로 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행정부 권력이 제일 강력한 거예요. 행정부가. 입법, 사법, 행정 뭐라 뭐라 해도 행정부를 못 당한단 말이에요. 입법 권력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그걸 집행하는 건 행정부인데 집행 안 하면 어떻게 할 거야? 그렇잖아요. 그 막장이라 할 때, 정치가 막장이라 할 때 그렇단 말이에요. 그래 하니까 권력을 가지고 탄핵을 당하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, 권력을 잘, 권력의 속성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, 이게 역사가 그렇게 흘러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.